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긴급 속보가 나왔는데, 자, HLB 드디어 여러분들 FDA에 접수 완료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칠게요. 자, 지금 <laughs> 새벽인데, 자, 긴급하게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찍어드립니다. 이거 자, 조금 전만 해도 이 기사가 안 나왔어요. 지금 이게 나온 게, 자, 9월 21일 토요일 9시 11분에 나온 겁니다. 11분에 나온 건데, 이거 기사 뜨기 전에 여러분들 아시죠? 그 유튜버 그 애들이, 분석하는 애들이 지금 이거 접수 이거 기사 안 나왔다. 오늘 21일인데도 분명히 HLB가 20일 날 이거 서류 접수한다고 했는데 기사도 안 나왔다. 지금 뭔가 있다. 이거 이상하다. 이거 연기된 거다. 이거 연기된 거다. 또 누구는 또 뭐 항서제약이 뭐 서류를 안 냈다. 또 그래갖고 뭐 진양고 회장이 뭐 분노했다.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여러분들 짓거렸어요. 응? 지금 걔네들 여러분들 <laughs> 영상 지우고 난리가 났습니다. 영상 지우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지금. 그런 애들이 여러분들 뭡니까? 다 사기꾼 여러분들, 사기꾼 애들. 사기꾼 애들. 자기 말에 책임을 지지 않는 애들입니다. 응? 제가 이거 영상 올려드렸었죠. 그죠? 이거 4시간 전인데 이거 HLB 그 지금 방금 나온 소식 뜨기 전이에요. 제가 뭘 했냐면, 자, FDA 재신청 연기? 아니다. 무소식이 뭐예요, 여러분들? 무소식이 희소식입니다. Ascending triangle 패턴 이후에 급등 나온다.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우리 조상들의 말이 여러분들 틀린 거 하나 없습니다. 무소식이 뭐예요? 희소식이에요, 희소식. 응? 자, 그래서 지금 정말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죠? 나왔고, 그래서 제가 운영 중인 여기 무료 주식방에다 제가 빠르게 제가 또 이제 HLB 속보 떴다. FDA 신청 접수 완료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이상한 방송 사기꾼 애들 조심하시고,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저와 제 채널에서는 1대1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메신저 등 어떤 형식으로든 저는 절대로 현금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사칭 꼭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전화번호 있죠? 전화번호 절대로 수집하지 않습니다. 뭐 아래 번호로 뭐 문자 보내라, 뭐 숫자 1번 보내라, 뭐 이런 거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부담 없이 제 영상 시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현재 정말 좋은 소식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죠? 좋은 소식이 나왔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이 HLB에 대해서 제가 정말 많은 분석을 했었는데, 제가 3개월 전에도 HLB 영상 올려드렸었죠. 그러면서 정확하게 예측해드리겠다. 자, FDA 승인되는 시기 11월에서 12월, 이 시기를 제가 미리 예측을 제가 해드렸었고, 이때 당시에 이제 재신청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죠? 빠그라진 상황이었고, FDA가 이제 불발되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미리 이렇게 미리 예측해드렸죠. 그죠? 이걸 제가 왜 예측해드렸냐면, HLB는 뭐 여러분들?
뭐가 살아있다? 수급. 수급. 그죠? 돈의 수급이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쉽게 죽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FDA 승인 이거 또 재신청하게 되면 이거 분명히 한 11월에서 12월쯤에 될 거다라고 제가 미리 이제 예측해 드린 거고, 그 전에 재신청을 하게 될 거라는 거 저는 미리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아마 이건 제가 유튜브 최초로 제가 말씀 제가 드렸을 겁니다. 의심된다 하신 분들은 직접 제 영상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 채널에다가 이제 HLB 검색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 현재 어떤 내용이냐, 이제 중점적으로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20일 날 미국 현지 시간 20일에 HLB 자회사인 엘레바와 그리고 파트너사인 항서제약이 FDA 시작 재심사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완료를 했다라고 아예 딱 못을 박았죠. 못을 박았고, 그래서 NDA와 그리고 BLA 위한 서류 제출이 간단하지 않은 분량임에도 양사는 재심사 서류의 빠른 제출을 위해 긴밀하게 협력을 했다. 그래서 목표한 일정대로 제출 완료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CMC의 미흡한 사항으로 인해 보류 보완 요구 CRL, 그죠? CRL을 받은 만큼 승인 서류 제출을 위한 준비 작업과는 별개로 항서제약은 그간 CMC에 대한 완결성을 크게 높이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다. 그죠? 특히 이제 이번 서류 제출에는 지난 ASCO, 바로 미국 종양학회죠. 여기서 발표된 역대 최장, 그죠? 생존 기간인 23.8개월 데이터도 추가로 반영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업데이트해서 개선을 시켜서 이번에 FDA의 승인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죠? NDA, BLA는 이미 이제 9월 20일에 여기에 이제 서류, 재심사 서류를 각각 제출했어요. 그죠? NDA는 리보세라닙, BLA는 캄렐리주맙, 그죠? 각각입니다. 그래서 FDA는 이제 CBER에서는 14일 이내, 그리고 CDER에서는 30일 이내인데 지금 여기 내용 보시면 이제 NDA와 BLA는 CDER입니다. 그죠? CDER. 그래서 CDER에서 이제 30일 이내로 이제 C1과 2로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C1 아시죠? C1. 클래스 1 그리고 클래스 2로 이제 분류가 되는 겁니다. 아이고. 자, 그리고 대신에 여기 보시면은 CMC 현장에 가서 보완 내용을 직접 확인할 것인가. 이건 이제 FDA죠. FDA가 직접 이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직접 가서 확인을 할 것인지 여부에 따라서 클래스 1과 클래스 2로 구분이 될 것이다. 이는 전적으로 FDA 판단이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건 당연한 거고. 그래서 서류 제출일로부터 지금 이제 9월 20일로부터 클래스 1으로 이제 분류되면은 2개월 이내, 클래스 2로 분류되면은 6개월 이내로 승인 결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내용을 조금 더 이제 추려보면은 제가 이제 메모장을 켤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죠. 그죠? 자, CDER에서 이제 심사를 합니다. 그래서 최대 10월 20일에서 21일 이내 클래스 1, 그죠? 클래스 1 20일 이내, 자, 20일 이내에 이제 클래스 1 또는 클래스 2로 이제 분류 확정이 됩니다. 10월 20일에서 21일 이내. 그러니까 이제 10월 달 이게 최대입니다. 최대입니다. 최대 기간이고 10월 아마 초, 10월 초에서 한 11일이나 뭐 이때쯤 빠르면 한 15일 이내, 10월 15일 이내는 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클래스 1으로 이제 분류가 되면은 이제 11월 20일, 11월 20일에서 21일 이내로 이제 확정이 되고요. 승인 확정이 되고요. 클래스 2로 이제 분류가 되면은 최대 3월 20일에서 21일 이내로 확정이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게 말이 이제 아다르고 어다를 수도 있는데 이 내용 좀 보시면은 자, 이거죠. 클래스 1은 2개월, 클래스 2는 6개월, 그 다음 뭐야, 여러분들? 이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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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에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대로 잡은 겁니다. 최대 날짜로 잡은 거고, 이거 전에, 이 날짜 전에, 그리고 3월 30일, 3월 20일까지 가기도 전에 미리 승인이 날 가능성이 여러분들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일사천리로 빠르게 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아까 보셨던 이 CMC, 그죠? CMC 현장에 가서 직접 보완할 것인가. 이거는 이제 뭐 약간 운명에 맡겨야 되겠지만, 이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 FDA에서 승인받은 신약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이미 FDA에서 항서제약에서는 이 CMC에 대한 어느 정도 신뢰도가 있어요. 신뢰도가 있는데 약간의 이제 그 전에 한번 오류가 좀 생겨가지고, 그죠? 약간 이제 어떤 FDA와 이거 협의가 좀 안 돼서 그렇게 그런 거지, 그동안 항서제약은 FDA 신약 허가를 많이 받아왔던, 어떻게 보면 이제 베테랑, 그죠? FDA의 베테랑격인 기업이기 때문에, 제약회사이기 때문에 이거 굳이 현장 가서 볼 필요가 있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현장을 봐야 되겠다. 그럼 이제 C2로 분류가 되는 건데, 그렇다 하더라도 뭐 여러분들 3월 20일 이내입니다. 이내. 그 전에 여러분들 빠르게 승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이 내용은 이제 HLB 공식 블로그에도 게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게재가 됐어요, 여러분들.
정말 좋은 소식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뭐 그 유럽 종양 학회에서도 이렇게 리보세라닙에 대한 연구 결과 발표를 했고요. 여기 대해서도 다양한 이제 효과라든지 생존 기간이라든지 이런 거를 발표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중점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다양한 암 치료에 대한 가능성을 발표했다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간암뿐만 아니라 뭐 폐라든지, 그죠? 뭐 신장이라든지, 그죠? 이런 고형암이 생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또 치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치료에 대한 확장에 대한 부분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HLB에 대한 전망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FDA 승인 이후, 그죠? FDA 승인 이후의 전망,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2016년까지 13억 달러 이상으로 이제 성장할 거고, 간암 치료제가 2017년 2조 3천억 이상으로 계속 앞으로 이제 성장률이 계속 늘어납니다, 여러분들. 늘어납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한 진출 및 매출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시장을 HLB, 그죠? HLB와 그리고 항서제약이 쓸어 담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걸 이길 수 있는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간암 치료제 대부분 지금 쓰여 왔었던, 사용되어 왔었던 간암 치료제 소라페닙인데, 소라페닙은 생존기간이 10에서 12개월밖에 안 됩니다. 그죠? 최대 이제 1년인데, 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으로 인해서 생존기간을 어떻게 했어요? 대폭 증가했죠. 대폭. 그죠? 그러니까 최대 2년 2개월까지 생명 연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됐어요? 소라페닙이 이제 9세대, 그죠? 9세대가 된 거고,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은 신세대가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모든 병원에서 모든 치료제를 이제 요걸로 이제 전면 교체가 된다. 어? 전면 교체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확장 가능성, 그죠? 앞으로 새로운 암 치료제에 대한 확장 가능성, 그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폐암, 위암 등등등 여러 고형암에 대한 병용 요법으로 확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가능성이 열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간암 치료제뿐만 아니라 또 다양한 이런 폐암이라든지 위암이라든지 고형암에 대한 또 새로운 임상이 진행되고 이게 또 입증을 받게 돼서 생존 기간이 또 늘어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또 FDA 승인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 이번에는 FDA 승인을 받게 될 때는 어떻게 돼요? 이미 받았기 때문에, 이미 한번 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빠르게 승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죠? 요건 이제 앞으로 이제 파트너십 및 기술 수출 부분이고, 이건 이제 앞으로 다른 글로벌 제약사들과 함께 라이선스 아웃소싱을 통해서 계약을 통해서 기술 수출 확대 및 이를 통해서 막대한 로열티 수익을 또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까? 아닙니까? 그러니까 엄청나게 시장이 여러분들 열리게 되는 겁니다.
글로벌 진출 확대가 열린 거죠. 일단 이제 미국 FDA 승인을 받았다는 거는 그만큼 전 세계 공신력, 전 세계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이거 허가를 받은 거기 때문에 유럽이라든지 아시아 등에서 어떻게 해요? 또 승인을 받을 때 이 먼저 이게 대장격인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나머지 부대장들, 아니면 뭐 쫄병급 이런 승인 같은 게 그냥 fast track으로 그냥 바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앞으로 이렇게 된다는 거고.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 있어요. 다른 암종으로도 병용 요법으로 확장을 할 수 있는 부분. 그죠? 이게 저는 가장 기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치료제 또 이제 개발 성공을 할 수 있다는 이런 가능성이 열렸다는 게 여러분들 엄청난 지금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너무나 지금 좋은 흐름이 지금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HLB는 뭐 여러분들 이제 곧 월요일부터 이제 엄청난 급등이 나올 거고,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횡보하지 않을 것이라면, 상승하지 않을 것이라면 횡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언제부터 여기부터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왜냐? 이전에 지금 고점 이 형성을 했던 이 부분에 대한 추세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추세가 예를 들어 여기서 이제 만들어지고, 그죠? 여기서 이제 만들어졌고, 그리고 또 여기서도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가다가 내려갔을 때, 여기서 내려갔을 때 저항 맞고 내려가다 또 이렇게 계속 이게 저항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저항이 계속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주가가 나중에 회복할 때 좀 힘들어진다. 근데 이럴 가능성이 저는 낮다라고 봤기 때문에 횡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왜냐? 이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돈의 수급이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얘는 떨굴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죠. 이미 지금 그리고 최근에 기관에서도 엄청난 지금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외인들은 그 전부터 계속 매집을 하고 있었고, 지금 누구만 팔고 있어요? 누구만? 개인만 팔고 있죠. 개인만. 여기서 들어온 개인들, 이런 부분에서 들어온 개인들 단타 치러 한번 급등 먹으려고 들어왔는데 계속 횡보하니까 떨어져 나가는 개인들, 이들만 지금 팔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무조건 강력 홀딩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절대 끝난 종목 아니고, 제가 이거 HLB 분석한 사람 중에 아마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저기 이 2연속 하한가 나오고 5월 21일 날 이때 타점을 잡아드려서 이렇게 먹여드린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유튜브상. 제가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고요.
여기 영상 보시면은 자, 아마 이때쯤 4개월 전이죠. 아까는 3개월 전이고 4개월 전. 4개월 전에 난리가 났었죠. HLB. 근데 제가 뭐라 했습니다. 진회장이 주가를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이유, 이 선에서 다시 올립니다. 이거 어그로 아니다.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급락 사태, 이때도 2연속 하한가 나올 텐데 이번 급락 사태 해결할 수 있는 핵심 키는 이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HLB는 절대 끝난 종목이 아니다라고 제가 계속 이렇게 멘탈 제가 잡아드렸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 주식이란 게 눈앞에 보여진 것만 보면 안 됩니다. 이 실체, 여기서 숨겨진 실체를 봐야 돼요. 이만큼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 주포, 메인 주포 애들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그걸 봐야 되는데 여기선 절대 나갈 수 없죠. 왜냐? 하한가를 계속 맞기 때문에 절대 나갈 수 없습니다. 그 뒤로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근데 신기하게 이때 정확하게 거래량이 폭발했습니다. 이 뒤로 어떻게 했어요? 주가 급등 나왔습니다. 다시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이제 갭을 다 메꿨죠. 여기에 대한 갭을 다 메꿨고 이제 상승, 앞으로 이제 쭉 나갈 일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 상승, 이제 여기서 이제 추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C1이냐, C2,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로 이제 분류가 될 건데 클래스 1이 저는 가장 높은 확률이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항상 시나리오가 첫 번째 시나리오가 있으면 항상 우리가 plan A가 있으면 우리가 plan B까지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겠죠. 만약에 이렇게 클래스 2로 분류가 된다 하더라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뭡니까? 이내입니다. 이내, 여러분들. 최대, 그러니까 즉 말하면 최대 3월 20일에서 21일이고 1일이고 이전에, 그 전에 여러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클래스 2로 분류가 된다 하더라도 그 전에 미리 승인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이미 렉라자 있죠. 렉라자도 우리 대한민국 최초로, 그죠? 대한민국 최초로 암 치료제에 대해서 FDA 승인을 받아왔었고, 저는 미리 승인이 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뭐 1월에서 뭐 2월 안에는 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쨌든 우리가 클래스 1 이쪽에 좀 비중을 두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여기 무료 주식 나눔 방에서 제가 계속 이렇게 시황 설명이라든지 그리고 미국 지수 설명, 그리고 종목 설명이라든지 다양한 분석을 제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침 시초가 추천주라고 해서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제 현재 스코어 75전 57승 18패, 그리고 총 누적률 199%를 달성 중에 있습니다. 그죠?
이 시초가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커뮤니티 글 채널에 커뮤니티 글에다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매매 방법과 그리고 매매 분산 투자 원칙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원칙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면요, 저는 좋은 결과 있으리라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회원 전용이 나와 있죠. 회원 전용. 그래서 이건 이제 시초가 멤버십, 시초가 추천주는 제가 멤버십 전용으로 제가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멤버십에 이제 가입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가입 버튼 있고요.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50만 원, 100만 원, 뭐 이상한 사기꾼 애들 50만 원, 100만 원 절대로 여러분들 저는 이런 거 청구하지 않습니다. 단돈 얼마? 3만 원이죠, 3만 원. 그죠? 단돈 3만 원에 여러분들 제가 시작을 하고요. 일단 제가 8월 달부터 이걸 오픈했어요. 8월 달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제 9월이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10월 달에는 제가 약간의, 아주 약간의 가격 인상이 될 예정이에요. 지금은 이제 할인 이벤트를 제가 하고 있어서 4만 원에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10만 원, 20만 원 절대 그렇게 올리지 않습니다. 뭐 많이 올려봤자 뭐 4만 원에서 뭐 5만 원 사이, 한 달에 뭐 요 정도만 딱 그냥 소정의 금액만 올릴 생각이고, 그 뒤로는 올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여러분들 가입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할인된 이런 혜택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건 이제 PC 버전이고 모바일로 보실 때는 요걸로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직은 이게 가입 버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요걸로 클릭하셔서 가입하시면 되는 거고, 가입하시게 되면 이렇게 또 회원 전용 영상도 제가 올려드립니다. 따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단타 승부주, 뭐 스윙 승부주에서 제가 시초가 종목 아침에 사서 뭐 이렇게 빠르게 또 이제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뿐만 아니라 또 스윙 종목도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종목들로 여러분들 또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 여러분들 새벽 시간인데 제가 이 영상은 아침에 일찍 제가 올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빠바박 빠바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 누구보다 빠르게 시청할 수 있는 알림 혜택을 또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자, HLB 제약. 자, HLB 제약도 지금 좋은 흐름입니다. 좋은 흐름이고, 아, 맞다. 이거 설명드려야지. 아까 제가 이거 <laughs> 제가 아까 그 어디야, 이 영상에서 이제 ascending 삼각수렴, 그죠? 그러니까 이 삼각수렴 중에 뭐가 있냐면 자, ascending triangle이랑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있어요. 차트 패턴 중에 이거 제가 공부를 시켜드린 겁니다. 자, 차트 패턴 중에 이제 그 ascending이랑 descending이 있는데 아까 제가 설명을 잘못 드렸었어요. 자, 이거 제가 다시 수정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ascending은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차트의 흐름이 이렇게 그러니까 위에 고점은 일정하게 거의 비슷하게 맞춰놓고 위에 하단에 저점은 천천히 올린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ascending triangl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descending은 이런 패턴이에요. 자, 이렇게 된 패턴. 그래서 자, 뭐야들 저점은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이 고점에 대한 부분이 점점 낮아진다는 겁니다. 고점에 대한 부분이 낮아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뭡니까? 이게 뭐라고 해석해야 돼요? 상승의 힘이 점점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차트 패턴 이렇게 제가 교육시켜드리고, 지금 현재 HLB 주봉상 현재 이제 차트 패턴 뭐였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ascending triangle 패턴이죠. 그죠? 주봉상, 그죠? 이렇게 흐름을 맞춰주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고 있어요. 저점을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수정해드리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바꿔야 돼요. 아까 이거 설명하다가 약간 헷갈렸어요. 자, HLB 제약도 마찬가지로 지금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대한 여기, 그죠? 고점에 대한 여기 지지선이 있고, 그리고 밑에 어떻게 돼요? 저점이 점점 올라가고 있죠. 그죠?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HLB와 그리고 HLB 제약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느 종목을 매매하시더라도 뭐 결과는 비슷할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HLB 제약도 42,050원짜리 여기죠. 이 고점을 넘으러 갈 가능성이, 돌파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HLB 역시도 여기 12만 3천, 12만 9천짜리 여기를 넘으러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죠? 만약에 이번에 돌파가 나오게 되면 15만 원에서 20만 원 부근까지는 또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한번 여기까지 열리지 않을까 또 예상을 해봅니다. 이거에 대한 좀 자세한 또 실시간 분석은 제가 또 이 방에 입장하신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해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멤버십 전용, 이제 멤버십 아까 가입하시게 되면 멤버십 전용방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게 이제 멤버십 전용방이고 방금 보셨던 화면은 무료 나눔방입니다. 그래서 따로 이제 구분을 해놨어요. 그래서 멤버십 가입하시게 되시면은 따로 여기 멤버십 전용방 입장시켜 드릴 거고, 그 지금 보신 여기 화면에 이제 무료 주식 나눔방인데 이거는 영상 아무거나 클릭하시고 더보기 클릭하시게 되면요, 여기 나와 있어요. 그죠? 무료 주식방, 무료 뉴스방 이렇게 두 개를 제가 오픈해놨습니다. 여기 이제 무료방이에요. 무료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껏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따로 이렇게 입장증이 뜹니다. 그래서 제가 채널 추가로 이렇게 눌러드릴 겁니다. 그럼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오늘 너무 좋은 소식이 나왔고 여러분들, 그리고 진짜 근본 없는 우리 그 근본 없는 그 유튜버들 있죠, 여러분들. 유튜버들 당장 여러분들 진짜 구독 취소하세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뭐 진짜 썸네일 지우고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말을 내뱉었으면 그 함부로 여러분들 그거를 바꾸거나 그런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냥 인정을 하고, 그죠? 인정을 하고, 아, 지금 승인이 났다. 제가 조금 너무 서두르게 말을 한 것 같다. 어쨌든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 너무 축하드린다. 이렇게 해야지 영상을 삭제한다거나 뭐 썸네일을 <laughs> 바꾼다거나, 대부분 보니까 지금 영상을 삭제하고 있더라고. 없어졌어요. 많이 없어졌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런 애들 진짜 사기꾼 애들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좌 진짜 개박살 내는 애들이니까 조심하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입니다.